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천삼백이부터 천삼백칠십까지 가장 효율적이게 찍는 가이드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일단 가장 먼저 해야 할 게 뭐냐면 비탄의 섬에서 전설 직업각인서 사주시는 겁니다. 저거를 이제 경매장에서 팔면 지금 진짜 비싸요. 저거 두 개 살 수 있는데 팔면 만골드가 넘죠. 개꿀. 재련은 천삼백이 장비를 전부 다 육 강 찍어주면 되고요. 그러면 천삼백이십오가 됐죠. 그리고 천삼백이십오부터는 칼슈테르 보상이 없기 때문에 그 전에 잡고 올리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달삼 버스를 타는 걸 권장드립니다. 달 삼 단계부터 영웅 장비를 줍니다. 아, 뭐 물론 어, 경매장에서 황혼셋이나 저녁셋 사셔도 되는데 달삼 버스가 훨씬 싸다는 점, 그리고 무료 버스도 되게 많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매일매일 무료 버스 해주고 있습니다. 보라 장비 다 맞추셨으면 수면의 파편으로 쓸만할 정도로만 악셀강을 해줍시다. 그 다음 골드 있는 만큼 재련을 해주세요. 올 구강을 목표로 해주시면 됩니다. 아, 그 다음에 어비스 던전에서 네, 아이라의 눈 천삼백이십오, 오레아 프라바사 천삼백사십에 열리는데요. 레벨 되는 대로 돌아주시면 돼요. 노멀은 둘 다 그냥 쉬운 편이라서 레벨 되는 대로 돌아주시고, 그리고 이제 이그렉시온, 이제 천사백칠십까지 이그렉시온만 주구장창 잡으시면 됩니다. 어, 흑야의 아, 쳐다도 보지 마세요. 아, 이거 진짜 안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아, 그리고 가디언 영혼 수확에서 나온 돌파석들 있죠? 명예의 돌파석. 그거는 어, 다 갖다 팔아주세요. 어, 지금 최저가가 뭐 사십오 원, 뭐 사십사 원, 뭐 아무튼 이렇게 되는데 다 팔아주세요. 버는 대로 팔 수 있는 건 다 팔아주시고, 그 이유가 이제 마리의 상점 가시면은 명예의 돌파석 이백 크리스탈에 백 개죠. 이백 크리스탈이면 이천 골드, 이천 골드밖에 안 해요. 근데 여기서 백 개를 삽니다. 얼마죠? 사천오백 원이에요. 그래서 어, 화폐 거래소는 뭐 골드 이거 시세가 자꾸 달라지긴 하는데, 여기서 뭐 수수료 오 퍼센트 있으니까 한 삼백 개, 삼백 개씩 뭐 사면은 이백팔십오 원이죠. 계속 계속해서 크리스탈 채워주면서 이제 이 크리스탈로 돌파석을 수급하는 겁니다. 나올 때마다. 이게 훨씬 이득이에요. 네, 이제 이렇게 막 재련 재료 수급하시면서 이제 재련을 또 해야겠죠? 일단 여기서부터 중요한데, 무기는 일단 파괴석이 너무 비싸요. 그리고 재련 강화 비용도 한 사백 골드 이상이죠. 그래가지고 무기를 최대한 적게 합니다. 그리고 무기를 제외한 장비에서는 또 이제 힘민지가 장비마다 다르거든요. 장갑, 경갑, 머리, 하의, 상의 순입니다. 그래서 재련을 할 때도 이 순서대로 먼저 해주면 좋고, 다른 부위보다 재련을 더 많이 하는 게 좋겠죠. 자, 이제 손쉽게 재련 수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알려드릴 건데, 어, 참고로 전설 아바타 없을 때 기준입니다. 있으신 분들은 사실 뭐 어떻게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없을 때 기준으로. 근데 여기서 또 천삼백칠십 이후에 선택지가 있는데, 선택 오 세트 또는 황혼 이 세트, 선택 이 세트, 냉혹 또는 예정 이 세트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마다 재련 방법이 좀 달라질 거예요. 일단은 선택 오 세트 기준으로 말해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꾸준히 강화하시다 보면 지금 삼 티어 재련 재료도 다 싸져가지고 천삼백칠십은 금방 찍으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가장 싼, 아, 좀 적당한 품질로 이제 싼 선택 무기를 사시는 게 어, 중요합니다. 무조건 무기 먼저 사셔야 돼요. 왜냐면은 영웅 장비 십오 강이랑 아르고스 장비 육 강이랑 똑같거든요.
그래서 육 강까지는 확률이 백 퍼센트니까 무기 먼저 사서 쭉 올릴 수 있죠. 심지어 구 강까지도 확률이 괜찮아요. 그래서 쉽게 공격력 뻥튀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무기 먼저 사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물론 전설 아바타 있으신 분들은 무기 육 강만 하셔도 만 육천 넘는데, 저는 전설 아바타 없는 찐따라서 선택한 구 강이나 십 강을 해야 이제 아르, 아르고스 일 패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끝.